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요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자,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에 사람들이 그걸 보았죠. 또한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성령 강림의 역사를 목격하고 놀랐습니다만 그들 가운데는 이 성령 강림의 역사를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각 나라와 각 민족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 곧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선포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 사람들이 새 술에 취했다. 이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지금 뭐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지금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자, 그러한 반응을 보고 나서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오순절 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래서 디아스포라라는 말은 뭐냐면 흩어진 유대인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흩어졌다가 이 오순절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인 이 유대인들. 근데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유대교인들이 있었어요. 자, 이방인들은 유대인은 아니죠. 하지만 이방인들도 얼마든지 유대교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하고 마음에 결심한 사람들을 유대교에서 받아줬어요. 그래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그들은 다른 나라에서 살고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지만 그들은 혈통상 유대인들인 것이고, 또 이방인 유대교인들은 혈통상 이방인들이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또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주민들도 있겠죠. 또 예루살렘 주변에서 유대 땅에서 또 멀리는 저 사마리아 땅에서 이렇게 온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들 앞에서 베드로가 큰 소리로 말하는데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 후에 사도들이 전한 첫 번째 메시지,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입니다. 자, 베드로의 이 오순절 설교의 요지는 뭐냐면, 첫째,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술 취해서 횡설수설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다. 둘째, 이 성령의 역사는 그냥 어쩌다 보니까 생긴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된 것이다.
그러면서 요엘 선지자와 다윗 왕의 그 예언과 시를 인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14절 말씀 보시면 이런 내용 나오죠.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즉 지금 베드로 혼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포함해서 12 사도가 함께 그 자리에 서서 그 중에 대표인 베드로가 큰 소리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때 15절 말씀 볼까요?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자, 3시면은 오늘날 우리의 시간으로는 몇 시일까요? 네, 지금 이 시간과 비슷한 거예요. 3시면 우리 시간으로는 오전 9시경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성령의 이 강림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아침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이나 저녁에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때 성령이 강림하신 것이 아니라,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 혀에 갈라지는 것 같은 그런 불꽃 형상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였다 하니까, 이게 밤에 해가 진 다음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 아닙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새벽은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려면 아마 해가 뜬 다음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해가 뜬 다음에 대략 한 8시나 7시나 8시나 9시나 이 정도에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9시 정도 되었을 때에, 즉 9시 좀 전이었겠죠? 9시 전에 이제 성령이 임재하셔서 막 각 나라의 방언으로 얘기를 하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막 놀라워하고 했잖아요. 자, 베드로가 나서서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해서 이야기한 때는 제3시, 즉 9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성령이 강림하신 다음에 막 그 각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잖아요. 자, 그 말하기 시작한 때에 사람들이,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그 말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오순절 명절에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람들이 모이던 그 시간에 성령이 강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전에 이 오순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이는 그 시간은 해가 뜬 다음에 본격적으로 성전에서 오순절 명절 행사를 진행할 때쯤에 성령의 강림과 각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이 역사가 일어났겠죠. 자, 그때 이제 베드로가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즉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데 16절 말씀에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다 하고 구약 성경을 인용합니다. 즉 15절 말씀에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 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엘을 통해서 예언케 하신 그 말씀을 지금 이 순간 이루신 것이다. 자, 그러면 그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 뭐냐? 17절, 18절, 19절, 20절 이렇게 해서 나오죠. 이 내용은 요엘서 2장 28절부터 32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먼저 17절부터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18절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는 혹은 유대교인들에게는 이 말씀은 생소한 말씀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일까요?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잘 알고 있는 말씀일 뿐만 아니라 이들이 가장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자, 우리는 여러분들이 구약 성경을 딱 펼쳐보시면 제일 익숙하고 많이 읽고 많이 그나마 좀 많이 알고 있는 그러한 부분은 어딥니까? 아마 모세오경일걸요? 그렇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오경 그나마 뒤로 가면 갈수록 좀 힘들고 창세기나 출애굽기 정도가 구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내용이잖아요. 반면에 우리에게 가장 좀 익숙하지 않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또 성도들이 가장 많이 읽지 않는 구약 성경의 부분은 어딥니까? 선지서죠. 특히 이사야나 예레미야서나 다니엘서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알지만 그 다음에 여기 호세아, 요엘, 아모스, 나훔, 미가, 하박국 이런 책들은 잘 안 읽잖아요. 자, 왜 그러냐면 그 내용들은 우리가 좀 익숙하지도 않고 좀 막 무서운 내용도 많이 나오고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요. 반면에 이 2000년 전에 지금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 유대인들과 유대교인들은 어떤 구약 성경의 어떤 부분을 가장 관심 있어 할까요? 바로 이 선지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대인들이 무려 길게는 한 800년 가까이, 짧게는 한 600년 정도 계속해서 앗수르, 바벨론, 바사, 즉 페르시아, 그 다음에 헬라, 그리스, 그 다음에 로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지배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간절히 누구를 기다립니까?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자신들을 구해줄 메시아. 근데 자신들을 구해줄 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을 가장 강한 나라로 만들어서 전 세계를 통치할 그런 나라로 만들어줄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마지막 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선지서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베드로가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지금 복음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이상형의 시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지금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돌아가고 싶은, 다시 재현하고 싶은 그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다윗 왕의 시대죠. 다윗 왕의 시대, 하나님의 사랑받은 다윗 왕, 그리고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했던 다윗 왕, 그 다윗 왕의 시대로 돌아가고 싶은데 바로 그 다윗 왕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무 이야기나 꺼내서는 안 되겠죠? 그들에게 꼭 전해야 되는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해서 예언된 말씀들을 전하는데, 자, 요엘 선지자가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세, 마지막 때가 되면 그 사실을 백성들에게 숨기지 않으시고 알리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보시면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 그랬더니 너희의 자녀들이 예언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 꿈을 꾸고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라. 그러면 그들이 예언할 것이다. 또 19절 말씀 볼까요? 또 그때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자, 모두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날에 있을, 그 말세에 있을 일을 그냥 꽁꽁 숨겨놓으시고 갑자기 그날이 딱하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징조와 또 모든 그러한 사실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실 것이다.
그러니 이 얘기를 듣는 이 유대인들과 유대교인들이 귀가 번쩍 뜨이겠죠. 아, 그렇구나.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는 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그 마지막 날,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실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베드로가 전하는 메시지와 지금 그 말을 듣고 있는 유대인들과 유대교인들은 지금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19절 말씀을 잠깐 볼까요? 이 19절이 제일 어려운 말씀이니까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자, 성경에서 피와 불과 연기, 이러한 단어들이 연달아서 짝을 지어 나오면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심판을 의미해요. 자, 보다 구체적으로는 뭐예요? 전쟁터에서 나타나는 일이죠. 여러분, 전쟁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전쟁터에서는 피가 난무하겠죠. 또 전쟁을 치르면 반드시 불이 나서 활활 집들을 태우고 사람들을 태우고 하겠죠. 그렇게 해서 불이 나면 전쟁의 포화, 연기가 또 피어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징조를 베푸시냐면 피와 불과 연기, 곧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자, 20절 말씀 볼까요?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자, 여러분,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하니까 뭐 그냥 딱 듣기로는 정말 번성하고 화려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그런 날이 딱 연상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하고 말씀하시면 그것은 최후의 심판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날, 악인들이 징계를 당하고 징벌을 당하고 심판을 당하고 영화로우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날을 의미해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심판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징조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징조가 어디에서 나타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하루 중에 가장 밝은 시간인 6시로부터 9시까지, 즉 정오에서부터 오후 3시까지 해가 빛을 잃고 캄캄해졌죠. 그것이 징조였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그 영광 받으시는 그 최후의 심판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징조를 보이셨는데 그 구원의 징조가 피와 불과 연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의 피 흘리심과 그때의 어두워짐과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징조였는데 너희가 알아보지 못했다.
하고 베드로가 증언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베드로가 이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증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윗 왕의 증언도 이야기합니다. 자, 그 사이에 지금 22절부터 21절부터 24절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요. 21절 말씀 볼까요? 그 유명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지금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최후의 심판날을 앞두고 징조를 보여주셨는데 그 징조를 보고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마지막 심판날에 다 구원을 얻게 하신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하는 것은 뭐냐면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메시아신가 하는 것을 우리 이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22절 말씀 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수많은 귀신들을 내쫓으시고 기적과 표적을 이루셨죠. 그걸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그 다음에 23절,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자, 여기서 법 없는 자들은 누구냐면 율법을 따르지 않는 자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따르지 않는 자들, 즉 이방인들이죠. 이 로마 사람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24절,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징조를 보이신 것입니까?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나 그가 다시 살아나는, 즉 부활의 징조를 보였으니 우리가 모두 그 부활의 증인이요 너희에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 역사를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고 복음을 선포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제일 믿을 수 없는 말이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이 이야기는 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믿지 않겠습니까? 믿죠. 왜? 자신들이 보았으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말은 믿겠습니까? 믿지 않겠습니까? 믿지 않죠. 왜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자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믿겠지만 지금 여기에 이 오순절 명절을 지키러 온 사람들의 대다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목격했습니까? 목격하지 못했습니까? 목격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따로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왜? 다 보았으니까. 본격적으로 뭐에 대해서 증명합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
그래서 이제 누구를 인용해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언하냐면 그들이 그토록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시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 다윗 왕의 진술을 통해서 증명합니다. 그 내용이 25절부터 나오죠. 25절 말씀 볼까요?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자, 여기서 그가 누구였어요? 사람들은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듣고 믿었으니까 여기에서 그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죠. 하지만 예수님을 아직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25절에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했을 때 그가 누구를 가리키는 걸로 봤을 것 같아요? 다윗 자신. 자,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에서 베드로가 시편 16편, 다윗의 시인 시편 16편을 인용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자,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자, 주의 거룩한 자. 우리는 이 주의 거룩한 자가 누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과연 지금까지 이 시편 16편을 암송도 하고 읽기도 한 지금 베드로 앞에 서 있는 이 유대인들과 유대교인들은 주의 거룩한 자를 누구로 여겼겠습니까? 다윗으로 여긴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들의 이해가 잘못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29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자, 다윗은 이미 오래전에 죽어서 그의 묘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느냐. 그런데 어떻게 다윗이 주의 거룩한 자일 수 있겠느냐? 그가 어떻게 썩음을 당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는 이미 썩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여기에서 다윗이 자신의 시인 시편 16편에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자로 하여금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다윗이 말한 이 존재는 다윗 자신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의 메시아이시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다윗의 시를 인용합니다. 이번에는 시편 110편을 인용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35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자, 그러면 지금 베드로 앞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유대인들과 유대교인들은 이 35절에 나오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했을 때 그 너, 즉 하나님께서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 대상인 너는 이 유대인들은 누구라고 생각하겠어요? 다윗으로 생각하겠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것이 다윗이 아니라 누구라고 주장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다. 왜? 자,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과 동일 본질을 의미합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꿇어 엎드려서 하나님께 감히 그 얼굴도 들을 수 없는 자인데 어찌 감히 하나님과 동등한 동일 본질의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얻을 수가 있겠느냐. 그러므로 다윗이 말한 바, 다윗이 시편 110편에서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라고 말한 그 너라는 존재는 다윗 자신이 아니라 그가 오실 메시아, 이 땅에 장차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의 설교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지금 일어나는 일은 우연히 발생한 일도 아니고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횡설수설하는 것도 아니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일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너희들 앞에 섰는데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또한 그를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그를 통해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역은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과 다윗을 통해서 미리 알려주신, 예언하신 그 하나님의 뜻, 구원의 뜻을 이루신 것이고, 그러므로 너희는 성경에서, 즉 구약 성경에서 오직 이분을 향해서 예언하고 있는 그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라. 그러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구원을 받게 된다. 이렇게 담대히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백성, 그 앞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또 둘로 나눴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메시아, 그 구원자를 우리가 그를 죽게 했구나 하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참담하다, 감히 어떻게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이리 갖다 붙이고 저리 갖다 붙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오도하는가, 어떻게 저렇게 참담한 말을 하는가 하고 침을 뱉고 그들을 저주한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 결과 베드로의 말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자, 베드로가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21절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21절 함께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 이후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고, 믿음이 없어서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자는 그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인생이 다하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오직 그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얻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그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반드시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이 세상에서 인생을 마치는 그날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며 또한 이 구원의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